덴버 시온장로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일 수요일 굿모닝 자이언 덴버 보내드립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부터 오십육 절 말씀 중심으로 함께 부활에 대한 말씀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십일 절부터 오십팔 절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은 이사야서 이십삼, 이십오 장 팔 절과 호세아서 십삼 장 십사 절 말씀에 어, 인용한 내용입니다. 이 말씀의 주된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을 어, 부활시키실 때, 그리스도의 재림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부활에 참여하게 될 때, 그때에는 사망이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에 삼키워지게 되는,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의 생명에 이 사망의 권세와 능력, 사망이 삼키워져서 어, 완전히 이제 사망이 삼켜지게 되는 그런 어, 말씀의 의미를 세 가지 정도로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앞서서, 그러니까 이 오십일 절, 오십육 절 말씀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인들의 그 부활의 실제적인 그 부활과 변화의 어, 모습이 어떤 세 가지의 그 의미를 그 실제 그리스도 재림의 부활의 어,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에 그리스도인들의 그 부활의 그 실제적인 사건을 묘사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앞서서 이십 절과 이십이 절 말씀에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를 전가받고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지옥 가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 마찬가지의 원리, 대표의 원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통해서 믿는 자들이 영생 얻고 천국 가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요 또 정의입니다. 아담의 죄로 인해서 마귀가 사망을 통해서 왕노릇하고 우리를 지옥 보내게 됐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그의 부활의 생명, 영생의 생명을 통해서 어, 부활의 능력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와 그 은사, 은혜의, 은혜와 진리의 그 선물이 풍성하게 넘쳐 흐르게 된 이것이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이제 부활의 확실함을 우리에게 보장해 주는 것이죠. 그리고 삼십오 절 오십일 절 말씀에도 보면은 우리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어, 잠자는 자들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확실하게 부활할 것에 대한 그 보증에 대한 말씀들이 어, 설명이 되었다면 본문에서는 그 부활의 실제적인 순간에 그 그리스도인들의 부활의 그 변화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십일 절로 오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의 승리로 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사망이 이제 없어지게 될 것이다, 멸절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마지막 나팔에 이 홀연한 변화가 일어나서 어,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에는 좀 더 자세하게 주께서 재림하실 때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 이 세 가지 요소, 주께 주의 호령, 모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잠자는 자들을 불러 일으키시는 호령이 있고, 천사장의 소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왕의 이 재림을 알리는 천사장의 큰 소리, 그리고 하나님의 나팔 소리, 하나님의, 하나님을 호위하는 천군 천사들의 나팔 소리가 하늘로부터 친히 울려 퍼지고 그리스도께서 친히 강림하실 때, 그때 그리스도에게 붙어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잠자는 모든 어, 성도들, 그리고 지상에 살아남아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부활 순서대로 변화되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변화는 뭐 설명되어질 수가 없죠. 설명한다 해도 이해할 수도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홀연한, 아주 갑작스러운, 급작스러운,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감히 우리가 뭐 붙잡을 수 없는 그런 그 시간의 어떤 어, 흐름을 멈출 수 없는 갑작스러운 부활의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사망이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에 의해서 삼켜지게 되는 그리스도인들의 부활의 순간의 홀연한 변화를 가리킵니다. 오십삼 절 오십사 절에 보면은 두 번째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때의 나팔 소리는 우리 죄인들의 모든 수치가 완전히 제거되는 날이라고 이제 이사야서 이십오 장 팔 절과 호세아서 십삼 장 십사 절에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어, 우리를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시고 또 어, 스올의 멸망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사 그 스올의 권세가 이 그리스도인들 앞에서 숨어버리게 되는 이런, 그리고 수치가 제거되어지고 모든 그 성도들의 얼굴에서 눈물을 제거해주는 모든 수치를 제거해 주시는 아담의 죄로 전가받은 우리의 그 육신의 몸의 저주가 이제는 끝나버리고, 그리고 부활 새 생명으로 영생하고 주영접할 부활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영생할 몸으로 다시 부활하게 되는 완전한 수치의 제거의 어, 제거라고 이 부활의 어, 순간을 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오십오 절 오십육 절에 보면은 이제 마지막 나팔 소리는 우리가 어, 영원한 자유에 우리 육신의 몸을 벗고 죄와 저주의 몸을 벗고 영원한 자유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칠 장 팔 절 말씀에는 이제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서 이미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그 권능, 죄의 권능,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셨기 때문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모든 성도들이 다시는 율법의 정죄를 받지 아니하는 영원한 자유가 이제 주어지게 되는, 더 이상 사망의 권세 아래 묶어둘 수 없는 그 어, 어, 일이 이 홀연한 변화와 부활을 통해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그리스도 예수께서 재림하시는 그 순간에 우리가 그것을 감히 상상하고 바라 또 보고 이해할 수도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저희들도 이 그리스도의 재림과 부활의 소망을 갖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우리가 홀연한 부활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고 또 모든 죄의 속박에서 자유하게 하시며 이제는 영원한 자유를 우리들에게 주시고 더 이상 정죄와 심판에서 우리가 정죄받고 심판받지 않는 영원한 영적, 영원한 해방과 영적인 자유와 그리고 부활의 몸을 입고 주와 함께 영원히 왕노릇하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영생하게 될 이 부활의 순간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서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 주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부활의 소망을 저희들이 갖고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우리 덴버 시온 장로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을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토요일 이제 마지막 고린도전서 십오 장 부활에 대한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토요 묵상을 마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토요일에 뵙겠습니다.